자, 여러분들 오늘은 사인전은 패스하고 리그 일 대일을 돌려가지고 이 신캐의 매력을 한번 발산을 해볼게요. 요렇게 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그 다 덤벼라 이놈의 새끼들아!
챔피언 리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신캐 보성 뭐 박으셨나요? 저요? 올스탯 십이 과감하게 때려넣고요. 주통인 칠칠칠, 패청 이렇게 박았습니다. 자, 행템 세팅 각커바의 펌바오, 강린슈의 블랙홀 바꿔치기, 초건의 철바오, 각트랩의 칠십오 천 칠십입니다.
My turn.
가자!
더블 십이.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어서 만들어! 아, 이런 이걸 못 만든다고!
랜드마크 건설.
길 같은 거.
특수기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를 보관합니다.
칠! 아, 이걸 못 만들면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일단 젊음을 얻자. 자, 좋아. 일단 젊음을 얻었고요, 여러분들. 자, 펌바옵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게요. 없네요. 없으면 바로 자, 독점 찬스 노려주러 갑시다.
특수기능을 선택하세요.
라인 이동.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따스 따스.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성례를 가져갑니다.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신캐 제통면 박아줘도 될까요? 제통면보단 패청이 나을걸요, 차라리? 제통면보단 패청이 나을 겁니다. 어, 야, 슈레나 까다로울 수도 있어. 오호.
정합니다. 턴이에요. 챔피언 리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가자.
더블 십이. 특수기능을 선택하세요.
자기야, 내비둬, 내비둬.
선택하세요.
내가 인사 안 받으면 언제까지 있나 내가 한번 볼라 그랬어.
더블 십이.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자, 칠! 그렇지! 젊음을 얻어주지!
특수기능을 이동하세요.
오!
포춘 카드.
좋습니다. 뭐 무난한 출발입니다. 뭐 나쁘지도 않고요. 뭐 무난한 출발. 자, 상대방도 풀템 유저입니다.
더블 이. 예. 지역을 민수당했어요.
응, 허섭이 안 되지롱. 백 퍼센트 방어! 자식아, 쉴드가 없어도 방어한다 이 자식아.
삼. My turn.
쉴드 빼고!
십이.
속박 걸어. 그렇지!
My turn.
좋아.
구.
자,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시계를 먹어주자고요. 자, 그리고 지역 강탈로 뺏어주고, 하트 땅도 이 지역 강탈이 있으니까 무섭지가 않습니다. 좋아.
더블 사.
뚝딱이 어서 와라.
랜드마크 선택. 더블 사.
에.
랜드마크 선 구.
응, 페인트. 아니, 페인트래. 해방. 해로운 효과 방어.
랜드마크 선택. 사.
나이스. 허바각 잡기 좋은 위치로 가셨군.
십일.
제가 왜 저럴까? 거기서 십일로. 아, 주컨 고자 됐구나. 오케이. 주컨 고자 되면 저럴 수 있어.
My turn. 사.
허수아비 만들었어. 좋아. 젊음을 계속해서 유지해야 돼.
카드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강탈 좋지? <laughs> 약 올르세! <laughs> 여기서 청카를 날리는군, 자네.
십일.
에헤, 이제는 청카도 없지? <laughs> 멍청 똥빠가.
삼.
삼. 이 강탈이 사기예요. 슈레나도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을 겁니다.
My turn.
허수아비 만들어!
십이.
짜기! 좋아. 젊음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자고. 강탈 좋지 좋지? <laughs> 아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요. 네. 속바꿔라! 그렇지! 아무것도 못하죠?
My turn.
멍청하죠? <laughs> 걔 열받겠죠? 열받고 부들부들해도 소용없죠?
랜드
야하! 다 뺏어버려! 호! 호! 슈레나 그냥 바보 천치 다 됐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랩대가 터덕으로 성례를 가져갑니다.
해주세요. 해주세요.
호! 슈레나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싹 털어버렸어요. 캬, 여러분들 신기하죠? 슈레나가 독점에서 밀리는 거 진짜 드문 진귀한 광경입니다. 신캐 아니면은 저 슈레나를 저렇게 상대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슈레나 여러분들 상대해보신 분들 얼마나 짜증난지 아시죠? 진짜 개짜증나요. 음, 신캐한테는 통하지 않습니다. 건물 강탈하는 거 있잖아요. 공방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캐 미러전에서는 공방 보조비 있으면은 훨씬 수월해요. 예, 그래서 공방 있고 없고가 좀 차이가 크긴 커요.
요즘 확실히 캐릭터들이 따뜻하게 잘 입고 나오네요. 아무래도 노출 쪽에 대해서 좀 이제 예전이 과감했고 요즘은 좀 이제 가리는 추세긴 하죠. 허바, 초건, 쉴드하고 못 껴야 되나요? 사대행템 끼시면 돼요. 닌슈 필수예요. 이 캐릭은 닌슈 없으면 논하면 안 돼. 마치 르블랑의 역트가 필수듯이 그 정도 급입니다. 닌슈가. 닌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My turn.
이 녀석 땅을 초반에 많이 먹어놨구만.
더블 십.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My turn.
음...
더블 십이.
시계를 먹어서 젊음을 얻어야 돼. 젊음을 얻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하는 찐따 신세란 말이지. 오호, 이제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볼까? <laughs> 일단 내놓으시고요. <laughs> 꼬우면 청카 쓰시든가. 에? <laughs> 아, 그래.
My turn.
오! 안녕.
더블 이.
오라 오라 오라! 와봐라! 다 막아줄 테니 와봐, 새끼야. 카메라실 갈라고? 짜식아, 페인트 청소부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아, 무너졌네. 괜찮아. 뭐 뺏겨도 크게 뭐 이 게임을 지장 가는 건 없어요. 너 그거 사는 순간 펌바 걸린다 새끼야. 참고해라. 이놈의 자식이 결국 피를 보려고 하는군. 음. 안 사냐? 응, 안 사네. <laughs> 펌바업이 있는 걸 확인하고 안 샀네요.
오. My turn.
자, 결국은 삽니다.
더블 십이.
자, 시간 유지를 해주고요.
포춘 카드 카드를 뽑았습니다.
백 퍼센트 면제권. 야야야! 좆됐다! 나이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게 팔십 퍼센트 이동이라서 졸라 좋아, 진짜. 와, 이게 팔십 이동인 게, 어우, 너무 사기야.
인수했어요.
트랩 설치를 딱히 할 만한 위치가 없는데? 렘마가 없어가지고.
예. 십.
다행입니다. 더블 안 나왔습니다, 상대방. 아, 초건이 발동했어요. 이러면 위험하죠. 역트각 잡으면 집니다. 이야, 르블랑한테 집니다. 아, 어쩔 수가 없었어요. 초반에 너무 땅을 못 먹었기 때문에 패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까까까까비.
인수당했어요.
역시 르블랑은 또 무시를 못한다.
두 번째 차례네요.
정합니다.
뭐 신캐 철바, 허바 대신 철바끼라는 분들도 계신데요. 철바를 껴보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기 뭐야, 저 개인적으로 저는 허바가 편하긴 해요. 어.
신캐 플레이가 너무 답답하던데 체험판이랑 달라진 거 있나요? 체험판은 첫 턴에선 무조건 시계를 못 먹었어요. 그래서 쉴드론을 필수로 껴줬어야 됐죠. 안 그러면 첫 턴에 허수아비 공격을 당하니까. 근데 이제 정규 출시된 버전은요, 니콜처럼 내 턴 시작 시마다 전지 생성하듯이 시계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이 이제 메리트가 된 거죠.
더블 십이 my turn 십일
좋아. 아, 젊어져야 되는데 젊어지는 건 까비 못했네. 나이스! 더블 안 나왔어. 오케이.
My turn 더블 사 my turn 구 방어카드 될까요?
야이씨! 이, 아, 이러면 난감한데 이거. 스트랩이 거기서 안 터지면 어떡하냐. 스트랩아!
더블
아이고 참.
더블
다행히 허바는 안 터졌군요.
칠
아니 얘는 여기다 독드론을 왜 낀 거야 이거?
더블 십이 방어카드를 써야 될까요?
어?
방어카드 사용
스트랩 실화? 스트랩 실?
더블 십 랜드마크
드디어 젊어졌군. 역시 젊음이 좋긴 좋아.
오 수비수를 선택하세요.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카드를 보다
좋아. 나가리 먹어 이 새끼야! 오! <laughs> 야, 근데 또 칠십오천 짓인데 요걸 또 찢지를 못했네요.
포춘 카드 My turn 십
에이, 좋아. 다시 늙어졌어. 빨리 먹어야 돼 시간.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예! 나이스! 와, 이 능력 없었으면 어떨 뻔했냐 진짜로.
포춘 카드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와봐 올 테면 자식아. 너 그거 사는 순간 판박 걸린다 새끼야. 오케이.
더블 십이 랜드마크
자, 제가 먼저 독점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My turn
이걸? 나이스! 따스 따스!
랜드마크
네, 맞아요. 주사위가 튀어도 어느 정도 네, 보정이 됩니다. 선택 이동이 되니까.
두 번째 차례네요. 리그에 오신 걸
닌슈 성장에 의존을 많이 해서 그런지 판마다 격차가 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절실히 닌슈에 이제 기대해야 되는 템이긴 해요.
이. 랜드마크 건설.
저 신캐 얼마에 뽑았냐고요? 이십오? 이십오 썼을 겁니다.
더블 사. 특수기능을 선택하세요. 이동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그렇지.
포춘 카드 갑니다.
아유, 좋아요. 젊어지고 싶어요. 젊음을 얻으러 가자. 오! 한번 젊어지면은 이거를 계속해서 유지를 시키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합니다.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솔직히 르블랑을 만났을, 르블랑을 사용할 때 만난 슈레나나 아레나는 정말 적폐 그 자체, 얄미움 그 자체인데요. 이 므네미온으로 만난 슈레나나 아레나는 그렇게까지 르블랑을 쓸 때처럼 성가시지 않습니다. 어, 플레이를 하는 걸 보시면 아실, 알게 되실 거예요. 너 그거 사는 순간 뻔박 걸린다! 새끼야.
더블 십이. 랜드마크
좋아.
이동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십.
그렇지. 뒤로 이동. 너무 좋죠? 애지죠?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똥 짠다.
을 볼 수 있어요.
오! <laughs> 네, 나 씹세요. <laughs> 때려! 보셨습니까? 그냥 가, 가지고 놀죠? 네, 맞아요. 풀템 기준으로 좋은 캐릭이지 풀템이 아니라면은 이 신캐를 맛깔나게 쓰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커바, 초건, 닌슈, 쉴드론 이렇게 끼고 있네요. 각 므네미온 풀 보조까지는 아니어도 괜찮게 쓰나요? 풀 보조 아니어도 풀템이시면은 그나마 좀 낫죠. 일단 첫 턴에 무조건 젊음을 얻어야 된다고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첫 턴에 젊어지지 않으면은 어, 판 자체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더블 십이.
어, 어, 쉴드 못 뺐어?
My turn.
이벨 거. 자, 일단 저는 젊어지러 가겠습니다.
이동하세요.
오! 좋아, 좋아.
포춘 카드.
좋아, 좋아. 내놔, 내놔. <laughs>
이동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제 젊음만 유지하면 돼.
십.
백 퍼센트 확률로 방어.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음.
더블 이.
내 땅. 자, 시간을 먹어서 다시 한번 젊어지자고. 내나 십세야. 아우, 이 새끼 공방으로 잘 막네.
더블 십이.
내나 십세야. <laughs> 안 내나? 내나 이 자식아.
칠.
짜기. 어, 이거 이거 변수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
랜드마크
여기에서 속박을 걸었어야 됐는데 이게 육십 퍼센트 확률로 라인 속박이기 때문에 안 터졌죠? 이게 이제 므네미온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는 있는 거죠. 요게 위험합니다, 이제. 자, 일단 철바우로 막았고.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야, 이번 공격 약간 좀 위험한데요. 근데 굳이 거길 갈 필요가 있냐? 나라면 우승 트로피 갖겠다.
지역을 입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이,
카드를 보관합니다.
응, 스트랩. <laughs> 따가리 막아!
칠.
전산 찢어!
My turn.
이야, 칠십오천 짓이 더럽게 찢지 못하네요. 아우.
십.
안녕 십세요? <laughs> 야, 근데 나 지금 저기 노화 왔다. 안티에이징을 위해 다시 시계를 먹어야겠다.
더블
노화 온 상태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위험천만하게 그지없는 상태죠? 자, 지금 위험합니다. 매우 위험한 상황. Emergency. Nice. 일단 스트랩. 빨리 시계 먹어야 된다. 일단은.
더블
너 그 사는 순간 펌바 걸린다, 이 새끼야! 멍청한 것.
my turn.
왜 저걸 사가지고 항상 저렇게 플레이를 할까 아쉽게. 오이에 됐어요.
더블 십이. 이럴 수가. 지역을 인쇄했다.
어, 젊어지고 싶어요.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내놔, 이 자식아.
더블 십이.
<laughs> 아이고, 참.
My turn. 오.
<laughs> 따가리 막아! 오! 땅을 팔아서 버티는 상대방.
팔. My turn.
이것도 소용없는, 아, 여기서 그게 안 터졌네요. 아쉽습니다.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야, 큰일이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해로운 효과를 방어합니다. 나이스죠. 아주 나이스.
포춘 카드 더블 십이.
나이스! 아, 강탈할 땅이 없어? 이런.
더블 육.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끼! 아, 뭐야.
삼.
자식아!
포춘 카드.
와! 와, 더럽게 안 걸리네. 야, 감옥 속박 안 터지는 게 진짜 최대 변수다. 절대 파산은 못 시킬걸, 너는? 자식아? 백 퍼센트 해로운 효과 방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정갔어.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예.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좋아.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이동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거 안 터진 망.
카드.
안 터진 망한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와, 걔 존나 더럽게 안 터진다 진짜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팔. 하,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시계로 갈걸.
더블
아이고 참. 자, 상대방 땅 계속 팔아가면서 버티고 있어요.
팔. My turn.
트랩 설치. 나이스.
My turn.
됐어.
더블 십이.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이겼다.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감옥 속박 이거 진짜 너무한 확률 아니냐고.
더블
야, 이거 더럽게 안 터지는데?
포춘 카드 원하는 지역
또 안 터져? 벌써 몇 번째냐?
십.
아니 씨발!
좀 쉬세요.
뭐 하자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아이고 참 답답하네.
랜드마크 건설.
아, 이걸 진다고 설마?
더블
이걸?
육십 퍼센트가 이렇게 안 터질 수가 있냐? 지금 다섯 번 연속으로 안 터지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아... 자기야, 내가 자기 이제 이겼는데 점수 오만 점 차이로 앞서가고 있어. 분발해야 되겠어. 응?